이 강의 관계언입니다. 자, 그래서 이 관계언에는 이렇게 조사 하나가 있는데요. 자, 조사가 뭔지 먼저 볼까요? 자, 체언이나 부사, 어미 따위에 붙어가지고 그 말과 다른 말과의 자, 문법적 관계를 표시하거나 그 말의 뜻을 도와주는, 그래서 문법적 관계를 표시한다. 그래서 이걸 관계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홀로 쓰일 수가 없어요. 조사는 반드시 체언에 붙어 쓰는, 자립하는 말에 붙어 쓰기만 하고요. 자, 다른 말과 어떤 주로 체언에 붙어서 사용이 됩니다. 바람이 분다 할 때 이는 자, 여기서 주격 조사로 쓰였고요. 자, 멀리도, 자, 그래서 부사에 붙어가지고 보조사의 역할을 하고요. 맞네요 같이 이 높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요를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조사를. 자, 그 다음에 형태가 고정되어 활용하지 않고요. 단 예외적으로 자, 서술격 조사인 이다는 이고, 이니, 이어서처럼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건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볼게요. 또 다른 조사와 결합을 하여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뭐까지라는 뭐에다가 조사에다가 다시 는이라는 보조사가 또 한번 붙어서 조사가 두 번 쓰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조사의 종류에는 자, 크게 지금 격조사와 보조사와 그 다음에 아랫부분의 접속조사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되는데, 자, 여러분들 이건 다른 건 몰라도 이제 격조사의 종류는 이제 조금씩 여러분들이 암기할 부분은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격조사는 자, 말 그대로 일정한 자격을 나타내주는 조사다 해가지고 격조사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때 자격이라는 것은 주어냐 목적어냐 부사어 등, 자, 이거 서술어를 나타내는 격조사도 있고요. 자, 먼저 주격조사를 보시면 자, 앞에 체언으로 하여금 행위나 현상의 주체가 되게 하는 것, 이걸 주격조사라고 하는데, 자, 이걸 암기하시라는 얘기예요. 이, 가, 에서, 깨서. 자, 아까 우리 모의고사에서 중세국어는 이 하나밖에 없었다고 그랬죠? 자, 그런데 지금 현대국어에는 이, 가, 에서, 깨서. 자, 특히 이 에서는, 자, 이 에서는 단체를 나타낼 때 씁니다. 단체를. 그리고 깨서는 높임을 나타낼 때 쓰는 격조사입니다. 주격조사예요. 자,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축제를 개최했다 하면 우리 학교가 축제를 개최했다는 뜻이니까 이때 단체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때 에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적격 조사는, 자, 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 이걸 자꾸 헷갈려 해요, 여러분들이. 자, 목적격 조사는 앞에 체언으로 하여금 행위의 대상물이 되게 하는 것. 자, 그래서 을, 를. 자, 아침밥을 먹었다처럼 먹는 행위의 대상이 바로 뭐야? 아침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목적격 조사라고 합니다. 을를. 자, 보격 조사는 자, 서술어가 뭐가 왔을 때 되다 또는 아니다가 왔을 때 바로 그 앞에 있는 거. 자, 보시면 나는은 문장의 성분이 뭐가 되는 거고요. 얘는 주어가 되는 거고, 자, 되다라는 서술어가 왔네요. 자, 이때 여기 있는 이 대학생이는 요거는 뭐를 만들어주는 거야? 얘를 주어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우리는 보어라고 합니다. 보어. 그리고 이때 쓰인 이가 보격 조사가 되는 겁니다. 하나 더 있죠? 자, 아니다라는 서술어가 왔고, 그 다음에 나는이란 주어가 여기 따로 있는데, 자, 이 경우에 바보가 아니다 할 때 이건 주어를 보충해주는 바보가가 바로 보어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것은 뭘 봐야 된다고요? 되다, 아니다라는 서술어. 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 바로 앞에 있는 경우는 주어가 아니라 보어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조금 전에 했던 거네요. 서술격 조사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것은 체언을, 체언을 문장의 서술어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체언 플러스 이다의 형태로 옵니다. 그래서 여기 신입생이라는 체언 명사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이다가 결합을 해서 뭐가 만들어진다? 자, 지금 서술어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관형격 조사. 자, 우리 아까 모의고사 풀 때 관형격 조사 그 중세국어에는 되게 많았죠? 뭐 에, 의, 시옷 이런 것들이 쓰였는데, 자, 현대 국어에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의. 자, 그래서 박수근의 그림에서, 자, 이걸 관형어를 만들어 가지고 뒤에 있는 뭘 꾸며줘요? 이렇게 그림을 체언을 꾸며주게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부사격 조사가 있습니다. 자, 부사격 조사 체언을 부사어로 만드는 기능인데, 자, 에나, 에서나, 에게, 으로, 으로서, 으로서 또는 라고. 아까 인용격 조사에서 이거 많이 쓰이게 되는데 이런 부사격 조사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호격 조사는 자, 부름을 나타내게 되는데, 여러분 다음 시간에 우리가 지금 독립언, 독립언을 하나 배울 거예요. 자, 그때 여기서 여러분 주의할 게 바로 이 호격 조사가 이제 쓰이는 경우인데, 자, 부름의 어떤 자리에 놓이게 되어서 독립어를 만드는 기능을 하는데요. 자, 아나, 야, 그 다음에 이어. 자, 이런 것들. 이 중에 지금 이어가 지금 보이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어떤 일정한 자격, 문법적인 자격을 나타내는 주는 거라면, 여기에다가 특별한 의미를 더해주는 조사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보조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원래 격조사 자리에 이제 보조사가 이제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은, 느는 대조를 나타낼 때, 대조나 강조를 나타낼 때 쓰고요. 사람은 공부만 할, 살, 살, 하고 살 수는 없어. 자, 이럴 때, 자, 먼, 만이나 뿐은 단독, 한정, 강조를 나타낼 때 씁니다. 너뿐이야. 이런 경우. 자, 뭐뭐라도라는 것은 차선의 선택. 자, 일이 없으면 영화라도 보러 가자. 자, 일 말고 영화라도. 이럴 때. 자, 뭐뭐부터는 시작을 나타낼 때 쓰는 보조사. 그 다음에 이나, 이거는 선택, 과일이나 그 다음에 과자. 뭐뭐야말로 강조 확인. 자, 뭐뭐밖에, 너밖에 없어 할 때 이 밖에. 뿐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자, 뭐뭐마다는 낱낱이 모두란 뜻인데 골짜기마다 눈이 쌓였다 할 때 쓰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까지, 도, 조차는 다 더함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교통까지 말썽이다. 그리고 나도 가야지. 자, 날씨조차 길을 막았다. 막 이런 표현에서 다 더함을 나타내고, 아까 요는 서술어 뒤에 붙어가지고 뭐야? 높임을 나타낼 때 쓰죠. 우리 상대 높임법 중에 해요치 문장 배웠어요. 그때 쓰는 요입니다. 이게. 이것도 보조사예요. 자, 접속조사는 앞에 단어와 뒤에 단어를 같은 자격으로 이어주는 조사들이에요. 자, 와, 과가 제일 많이 쓰이겠고요. 뭐뭐이랑 이런 구어체에서 쓰이고요. 뭐뭐하고, 뭐뭐며, 뭐뭐에. 자, 이런 것들이 쓰이는데, 나는 철수와 영수는, 그 다음에 철수랑 영수는, 철수하고 영수는, 그래서 두 개, 철수와 영수라는 두 개의 단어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접속 조사입니다. 자, 오른쪽 날개 부분에 볼게요. 자, 이 서술격 조사 이다의 특징인데요. 다른 조사와 마찬가지로 홀로 쓰일 수 없습니다. 자립적으로 쓰일 수 없고, 자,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는, 자, 서술어라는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는 역할을 하는데, 자, 철수와 나는 죽마고우이다 이처럼 서술어임을 나타내는 서술격 조사로 쓰이고요. 다른 조사와 달리 얘는 다양한 형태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고, 이니, 이어서처럼 여기 이다, 이니, 인지, 이어서 이렇게 쓰였죠. 자, 용언은 단독으로 서술어가 될 수는 있지만 서술격 조사의 경우는, 자, 여기서 체언에 의존해 서술어가 돼요. 자, 용언, 뭐가 용언이야? 용형동. 자, 형용사나 동사의 경우는 예쁘다, 먹다가 그냥 서술어로 쓰일 수 있지만 얘는 반드시 잘못. 자, 이렇게 체언에다가 그 다음에 서술격 조사가 이렇게 결합을 해서야만 서술어로 쓰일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인용의 기능을 하는 부사격 조사 있는데, 자, 우리가 직접 인용인 경우는 뭘 쓰고요? 자, 여기서 라고를 쓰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간접 인용의 경우는 고를 사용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자, 보조사의 특징인데 격조사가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주는 것과 다르게, 자, 얘는 격조사라면, 자, 보조사의 경우는 앞말의 결합, 의미를 첨가하거나 강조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게 차이점이고요. 자, 접속조사와 가와 부사격조사와 가. 어, 생긴 게 거의 비슷해요. 자, 그래서 접속조사와와 가로. 자, 이어진 두 단어는 문장 성분 역시 동일합니다. 개나리와 진달래가 폈다 할 때 개나리가 피었다, 진달래가 피었다처럼 자, 같은 주어의 자격을 갖게 돼요. 하지만 부사격 조사 와가는 비교나 그 다음에 기준으로 삼는 대상, 일다위를 함께하는 대상, 상대로 하는 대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빠르기가 번개와 같다 할 때, 자, 이때는 비교의 대상을 보는 거고요. 비교. 자, 빠르기하고 번개가 어떻게 같지가 않아요, 지금. 자, 빠르기가는 주어라면 번개와는 부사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 나는 오빠와 함께 청소를 할 때, 이때도 마찬가지 부사로 썼는데요. 자, 함께의 의미를 갖게 되고요. 자, 그와 맞서지 마라 할 때 그 상대, 이걸 나타내는 대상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 관계언 정리 마치겠습니다.